차범근이 저 하한가 주셨어. 벅형이 1350억, 1340억인가 50억인가. 아, 3카가 올라있는데 그냥 내가 붙여야지. 3카는 내가 이거 조만간에 붙여야지 뭐. 어떻게 재료 구해가지고. 차범근이 터지면 실금 다시 만드는 개빡칠 것 같은데. 저 실금 또 2카 만들어야 되잖아 또. 아, 이걸로? 근데 이걸로 할 바에는 차라리 백지 5장 하는 게 맞지 않나? 근데 솔직히 10번 안에 이거 붙으면 개이득이야 여러분들. 만약에 잘 봐요 여러분들. 104가 지금 3억이잖아. 15억이잖아. 10번 안에 붙으면 개이득이야. 왜냐면 108 5장이 4칸이거든. 원래 나 이걸로 원래 붙이려, 나 원래 이걸로 붙이려 했어. 두 번만 해볼까? 말 터지면 실금 오지게 해야 되는데. 금방 하긴 하는데 109니까. 109는 금방 붙지 2카. 한번 해볼까? 두 번만 해볼까? 좀 개이득인데 근데. 만약에 갔으면, 와씨, 갔으면 1보겠다. 야, 갔으면 1보겠다. <laughs> 끔찍하다 끔찍하다. 다시 1카 2카 만들어야 돼. 아, 근데 뭔가 붙을 것 같은데 느낌이. 아니 실금은 금방 만드니까 솔직히. 이렇게 뭔가 자신감이 생겼지 갑자기. 나 이렇게 자신감이 생겼냐 갑자기 여러분들. 진짜 내가 이상한 건가? 어? 붙을 것 같은데 갑자기. 아, 여러분들 이거 만약에 붙는 거 아니야 진짜? 여기 붙을 것 같지 진짜? 나 혼자만의 자신감인가? 아, 너무 자신감이 있어. 아씨, 돈 10억 날렸네. 아, 야, 너무 자신감이 넘쳤다 여러분들. 야, 너무 쓸데없는 자신감이다. 맞죠 여러분들? 아, 109 근데 금방 만들어. 봐, 금방 만들잖아. 아니 금방 만들어. 근데 이게 좀 아쉬워서 그렇지. 만약에 갔어. 아씨! 그럼 왜 붙는 거야 씨. 눈치도 없어 진짜. 너는 진짜 눈치가 없어 얘는 진짜. 재물 바치고 하자고. 아야, 가슴 최악이었다 진짜. 와씨, 안 붙는다니까 여러분 진짜. 뭐 안 붙어. 붙을 것 같은데.
나이스! 됐어! 오케이 오케이, 이 정도면 이득이지. 아, 나 원래 108 5장 하려고 했는데, 나 원래 108 5장으로 하려고 했는데 원래 이 정도면 꿀꺽했지 돈. 됐어. 응, 사카할 돈 없어. 이 정도면 나 원래 108 5장 눌려 했어. 150억. 아니 한 번 터진 거 생각하면 한 저 90억 쓴 거 같은데 그래도. 그러니까 107 5장 넣고 붙였다고 생각하면 돼 그냥. 됐어. 아 나이스 나이스, 좋아 좋아 좋아. 싸붐 싸붐. 강화될 때 이제 은카 가야죠. 은카 가야지 이제. 한 단계 남았다 이제. 아, 두 단계 남았다 강화데이.